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선포합니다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라는 말씀은 창세 전부터 계획된 구원의 시작을 보여줍니다. 일 세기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와 종교적 갈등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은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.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으나 그분은 예상치 못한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. 예수님은 왕의 왕이시지만 말구유에 나신 것처럼 겸손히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기록합니다. 통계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 동안 오천 명 이상을 먹이신 기적, 요한복음을 포함해 서른다섯 개 이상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. 그러나 그분의 궁극적 사명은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는 것이었습니다. 이는 로마 제국에서 가장 잔인한 사형 방식이었죠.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너는 반드시 거듭나야 한다 요한복음 삼 장 칠 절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거듭남은 성령으로 말미암은 영적 재생입니다. 역사적으로 초대교회는 이 진리를 전파하며 박해 속에서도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. 사도행전 기록에 따르면 오순절 하루에만 약 삼천 명이 구원받았습니다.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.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진리는 오늘날까지 이십오억 이상의 기독교인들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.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. 이 영생은 단순히 죽음 후의 삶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되는 하나님 나라의 실제입니다. 고고학적 발견에 따르면 초대 그리스도들은 박해 속에서도 부활의 소망으로 화려한 카타콤 벽화를 남겼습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며 이는 현재의 구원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이어짐을 보여줍니다.